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식의 벽을 허물다 센서 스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 Ukraine에서 들어온 정보에 대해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벨고로드에서 하르키우 방면으로 이동 중인 Russia 미사일 부대가 관측되었습니다. 벨고로드 남쪽에서 티오에스 원 열압력탄 발사기가 이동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시가전에 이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티오에스 원 열압력탄 발사기가 이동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벨고로드에서 지속적으로 병력이 이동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하르키우 시가전에 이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미 지역에서 Russia군이 Ukraine 민병대들에 의해 포로가 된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Kyiv 공방전에서 패배한 Russia군은 Kyiv로부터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까지 후퇴한 것으로 영국 국방부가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포위가 아직 풀린 것은 아닙니다. 포위를 계속하며 병력을 꾸준히 증강 중입니다. 멜리토폴 지역에서 Russia군에게 한 시민이 항의하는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연료와 식량이 부족하여 고속도로에 갇힌 Russia 기갑부대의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Russia군이 보급난을 겪고 있는 것이 입증된 듯합니다. 참고로 이때 Ukraine인이 Russia군에게 건넨 말은 Russia까지 다시 견인해줄까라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전쟁 초기 곳곳으로 흩어졌던 Ukraine군들이 다시 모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요 도로에서 Russia군의 보급대를 타격하여 차량 열 대를 파괴했습니다. Ukraine군이 헤르손에서 패배했습니다. Russia군이 헤르손으로 향하는 다리를 장악한 데 성공했습니다. Russia 공수부대가 리비우에 기습 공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Ukraine군이 격퇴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덴마크가 Ukraine군을 돕기 위해 방탄조끼 이천 개와 구급상자 칠백 개를 보냈다고 합니다. Russia에서 언론 통제가 시작되었습니다. 라트비아와 에스토니아가 Russia 항공사 영공을 폐쇄했습니다. 프랑스가 Russia로 향하는 화물선을 영불 해협에서 나포했습니다. 유럽연합이 Russia 스위프트를 며칠 내로 퇴출시킬 것을 합의했습니다. 초강수 제재입니다. 스위프트는 해외 송금이 원활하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국제적 코드입니다. 만일 이 스위프트 결제망에서 퇴출될 경우 국제 거래에 상당한 제약을 받아 경제적 타격을 받게 됩니다. 사실상 Russia와 무역을 하지 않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Russia는 자원 수출 중심의 나라입니다. 이로 인해 자원 무역의 모든 타격을 받게 되었고 Russia의 경제는 더 힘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 들어오는 정보를 정리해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